안녕하세요, Roy입니다. 오늘은 또 아침 대바람부터, 항상 제가 뭔가 찍을 때 보면 아침부터 이렇게 찍게 되는데요. 오늘 영하 이제 일단 십이 도, 온타리오는 영하 십삼 도. 예, 오늘 사실 금요일이에요. 이제 일을 시작하고 나서도 한동안 이렇게 아침에 찍을 시간이 없었는데, 오늘 이제 아침에 오늘, 오늘 이제부터 Otown Showdown이라는, 사실 이제 오늘의 이제 메인 주제는 Otown Showdown이라는 어, 큰 행사, 한국에 버금갈진 모르겠다. 나도 아직 안 가봐서 뭐 씨에스아이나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여기서 많은 이런 행사들, Lindy Hop 관련 행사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Otown Showdown도 굉장히 많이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저는 아침에, 어우, 지금 눈밭이 되게 입다. 아침에 어쨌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장장 다섯 시간이 걸려서 친구 이제 룸메이트인 케빈 엉아와 같이 Otown으로 가서 오늘 저녁부터 시작되는 오타, Otown을 아, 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대략적인 일정은 보니까 거의 오후, 저녁은 거의 social이고요. 오후는 거의 competition. 토요일은 이제 보통, 어, 즉흥 솔로라든지 뭐 Jack and Jill이라든지 뭐 랜덤 파트너를 만나서 춤을 춘다는 뭐, 뭐 mix and match라든지 이런 걸 주로 위주로 하고요. 일요일 오후는 이제 쇼케이스, 그 짧은 쇼케이스와 팀 쇼케이스 뭐 이렇게 주로 많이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늘부터 장장 삼 일 동안 열려지는 Otown에 대해서 한번 촬영을 해보고 기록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먼저 아침밥은 먹었고요. 돈이 좀 필요한 관계로 갔다가 일단 차에서 다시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Bye.
음, 안녕하세요, Roy입니다. 이제 저는 아, 일단 GO train을 타고요. 아, 지금 약속 장소는 일단 에이작스라는 역에서 뭐 케빈이랑 두 시쯤 만나서 이제 다시 Ottawa로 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카풀 할 사람들 같이 만나기로 했고요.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직은 날이 좀 쨍쨍해서 저도 선글라스를 좀 껴야 될 그럴 날들입니다.
근처 커피숍에 들러서 샌드위치와 아이스 커피를 시켰는데 아이스 커피 너무 달아서 패스. 너무 달더라고요. 너무 새로 시켰어요. 식사를 하러 잠깐 들렸습니다. 저 위에 기차가 막 왔다 갔다 하고 뭔지 모르지만 신기하네. Please, here, oh.
어, thanks, thanks. 여기는 쉐이크를 시켜봤는데 그렇게 달지도 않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뭐, 뭐 목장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목장. 목장 같은 느낌. 밤에 혼자 밥 먹으러 놀러 나왔습니다. 뭐가 있을까 하고 보는 중이고 신기하네. 오늘은 베트남 음식을 생각 중. 아, 시작은 가볍게 조금씩 파는 똠양꿍 되게 조그만 사이즈예요. 똠양 근처에 있는 베트남 음식점으로 왔어요. 그리고 빠지지 수 없는 맥주. 제 메인이 나왔습니다. 메인. 밥과 pork chop. 똠양꿍이 자박을 정도로.
자, 이제 어느덧 아직 아침에 나왔는데 벌써 저녁이 됐습니다. 지금 시간은 대략 한 아홉 시 반 정도 돼, 사, 사 분, 아, 아홉 시 반 정도 다 돼가는고요. 지금 Ottawa에서 이제 행사장을 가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나름 좀 꾸미고 오늘은 좀 약간 불편하더라도 그냥 첫날이니까 가볍게 또 제가 잘 입는 파란색 수트를 입었지만 하지만 패딩을 입었던 관계로 이따 가서 한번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저녁은 나오미 밴드가 연주를 한다고 하고 있는데요. 헐 데빌스, 핸섬 데빌스. 아, 많이 한국에서도 많이 봤던 밴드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Ottawa에서 보니까 또 새삼 감회가 새로울 것 같습니다. 일단 자세한 얘기 또 도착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뿅! Ottawa 나왔습니다. 저기 이제 나오미 이따가 네, 이제 일 세트가 끝나서 어, 좀 잠깐 쉬는 시간 갖고 있는데 뭐 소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내일 뭐 있다고. 아, 누가 치우고 갔네. 아, 너무 급작스럽게 못 찍었는데 너무 급작스럽게 지금 생일빵 하고 나왔거든요. 지금 시간 이제 열한 시인데 생일빵을 하고 나왔는데 나 누가 찍어달라도 없이 갑자기 그래서 공부 못하게 그랬습니다. 아, 아쉽네. 에이, 한 번밖에 없었는데.
예, 지금 시간은 이제 좀 한 시를 좀 넘는 시간이 됐는데요. 이제 모든 밴드 락 세션이 끝났고 어, 디제이 세션도 끝나서 사람들도 이제 넘어가는 추세입니다. 생각해보다, 생각보다 좀 일찍 끝나서 놀랐어요. 보통 이제 사람들 <laughs> 디제이가 끝날 때 사람 있을 때까지 그냥 하는데 여기는 뭐 딱 시간 되면 항상 느끼는 거지만은 시간 되면 그냥 어, 다 됐어 가 이런 느낌이에요. <laughs> 그래서 오늘 이렇게 끝나고 내일 이제 본격적인 이제 competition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내일 또 아침에 뵙겠습니다. Bye.